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 픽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pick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스포츠로만 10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헝가리 조 4위 승승승무패. 이전 1차전 포르투갈전서 0대3 대패를 당했다. 후반 중 후반까지 끈적한 경기 운영으로 잘 버텼으나 후반 막바지 수비 집중력이 흐트러지며 위기를 반복한 점이 뼈아팠다. 이번 라운드 마찬가지로 실점 가능성이 높다. 3백 구성의 보트카오르바네이, 살라이를 두지만 세 선수 모두 커버 플레이와 공간 점유에 약점이 뚜렷한 선수들이다. 포르투갈보다 조직적인 공격을 가져가는 프랑스를 상대로 훨씬 쉽게 실점 위기를 내줄 전망이다. 대체 자원의 신뢰도 또한 높지 않은 상황서 변화의 폭을 가져가기도 힘들다. 멀티 실점 이상을 허용할 것이 유력하다. 공격 저항 역시 미지수다. 에이스 소보슬라이 M가 장기 부상으로 이번 명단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고 R 살라이 FW는 경기한 부상으로 출전을 속단하지 못한다. 비교적 단순한 공격을 활용할 수밖에 없다는 문제를 노출한다. 1득점 생산마저 녹록지 않은 상황이다. 프랑스 조 2위 승승승승승. 이전 1차전 독일전서 1대0 신승을 따내며 2위에 올라섰다. 이번 라운드 결과에 따라 16강 진출을 확정지을 수 있다. 상대보다 높은 동기부여를 갖고 경기를 치른다는 점이 긍정적인 요소다. 전 포지션을 통틀어 열세를 보이는 부분이 없다. 파바르 엘리에가 부상으로 출전이 어렵겠으나 에르난데스 에리에가 그 공백을 잘 메우고 있다. 바란 CE 킴펨베 CE 센터백 조합 마찬가지로 단단한 라인을 형성하는 중이라 상대 공세의 위기를 최소화한다. 클린시트 달성 가능성이 높다. 공격은 음바페 LW 최근 5경기 3골 2도움, 벤제마 FW 최근 5경기 1골 1도움, 그리즈만 RW 최근 5경기 3골 삼각편대가 전적으로 맞는 쓰리톱을 형성할 수도 있고 그리즈만을 이선 공격수로 놓는 포메이션을 형성할 수도 있어 다양한 옵션 활용이 가능하다. 이들의 시너지가 묻어나온다는 전제하 물은 헝가리 수비를 공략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다. 멀티 득점 이상 생산을 기대해볼 만하다. 코멘트. 대부분 해외 업체는 프랑스 승을 예상한다. 실제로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갈 쪽은 프랑스다. 전력 우세와 맞대결 전적을 앞세워 상대를 몰아칠 준비를 마쳤다. 최근 일정서 굉장히 끈끈한 공수 밸런스를 자랑하기에 주도권을 잡는데 큰 애로가 없다. 스쿼드 열세가 분명한 헝가리가 선수비 후 역습 전술로 난전을 꾀하겠으나 수비 약점을 상쇄하지 못하며 무너질 공산이 높다. 다만 프랑스 단독 득점이 유력하기에 기준점 2.5점 언오버 배팅엔 신중을 기해야 한다. 프랑스 승 오버 2.5점 기준가 그나마 확률 높은 선택지다. 추천 배팅. 승패 프랑스 승. 핸디 플러스 1.0 프랑스 승. 유고 2.5 오버.